설립 배경과 설립 정신을 한기총 멤버들은 충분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. 이 한기총은 한국 교회를 보호하고 복음주의 입장에서 공산주의를 절대 배격하는 이러한 참 설립 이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기총이 한국교회 대표기관으로 나왔는데 함부로 이단을 정죄하는 일도 해서도 안 되고 함부로 제명을 해서도 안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기총 대표회장을 지내면서도 이단 문제가 나오면 굉장히 심도 있게 다뤄야 되고 함부로 이단으로 정죄해서도 안 된다. 몸통은 보지 않고 이파리 몇 개 보고 정죄를 해서도 안 된다. 그리고 함부로 같은 성직자로서 징계를 하고 해서도 안 된다. 지난번에 임원회 때도 그래서 제가 우리 직원들이나 목사님들 몇 분 징계하는 것까지도 아예 기록에서 삭제하는 발언까지 해가지고 그게 통과된 일도 있습니다. 지금 이단으로 정죄하고 제명을 한 이러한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해서 그게 이단으로 정죄를 하고 어떻게 해서 제명까지 하려고 하는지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이제 와서 잘 이제서 서면을 받아보고 뭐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걸 통과시킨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 어떻게 해서 이단이 정죄할 수밖에 없었으며 어떻게 해서 제명할 수밖에 없었던가 하는 사실을 소상하게 밝혀주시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